안녕하십니까, 옥정의 백호부동산입니다. 오늘 비도 오고요. 저희 이제 대방 노블랜드랑 그리고 이제 모아미래도도 거의 입주가 이제 맞춰졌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어느 정도의 이제 인구가 이제 형성이 되어 있는지, 그리고 지금 현재 전세 물건이 앞으로 어떻게 변하게 될 건지 한번 예상하는 시간 갖도록 하려고 이렇게 카메라 켰습니다. 그러면 이제 네이버 지도를 보면서 전세 물건이 하나 어느 정도가 있는지, 그리고 저희 이제 시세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기는 네이버 부동산이고요. 저희 일단 푸르지오 먼저 한번 봐볼게요. 푸르지오 전세는 현재 2억 한 5천에서요. 거의 뭐 2억 7천 이렇게 조금씩 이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동일 매물 묻기를 해보면 전세는 13건 있습니다. 13건 중에서 사실 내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조건에 맞춰지는 그런 입주 물건은 사실 별로 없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조건이 맞다면 들어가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릴게요. 전체적으로 이제 전세 물건이 이제 없기 때문에 금액은 조금씩 이제 상승할 것 같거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편한 세상 1차 같은 경우에도 전세 물건이 7건이 있는데 이게 전부 다 거래가 이제 가능한 물건인지는 확인을 하셔야 돼요. 제가 나갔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물건이 이제 보류가 된 물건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편한 세상 2차 같은 경우에 전세 물건이 단 5개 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3차도 보시면 전세 물건 10개 있고요. 그리고 대방 노블랜드가 이제 21로 가장 많은데 요거는 이제 입주 물량이기 때문에 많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한 3월 중순 정도에 입주 예정이 끝났어요. 그랬는데 거의 지금 한 90% 이상은 입주가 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얼마 남지 않은 물건이니까 뭐 5월이나 6월 달에 지금 찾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런 조건을 좀 맞춰갖고 들어가시는 걸 좀 추천드릴게요. 34평 지금 전세 같은 경우에는 4억에 얼마 전에 거래가 됐고요. 지금 이제 내놓으시는 분들은 뭐 3억 7천에서 한 4억까지는 내놓으시는 것 같습니다. 요것도 이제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세창 같은 경우에도 전세 물건이 단 4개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란트 같은 경우에도 단 2개밖에 없고요. 사실 여기 이제 옥정 지역에도 이 통틀어서 전세 물건이 지금 50건도 안 돼요. 여기 보시면 이제 덕정 같은 경우에도 사실 물건들이 정말 없습니다. 보시면 2단지 4개, 3단지 7개, 4단지 이제 하나밖에 없고요. 전체적으로 지금 덕정도 그렇고 고읍도 마찬가지고 전체적으로 지금 없기 때문에 전세로 이제 들어오셔갖고 뭐 청약을 이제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입주 예정인 아파트가 있으셔갖고 들어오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조금 빨리 서두르셔야 될 것 같아요. 고읍동을 보시면 뭐 한양수자인 5개, 현대 3개, 뭐 우미린 1개, 정말 이제 세대수가 많은 이제 단지임에도 불구하고 뭐 6개 거의 뭐 이제 한 자리 숫자로 해서 지금 전세 물건이 나와 있는 거 보면 정말 전세 물건이 없는 거거든요. 그리고 저희 지금 분양권 거래가 가능한 아파트는 여기 보시면은 금강루제비앙이 분양권으로 지금 거래가 가능해요. 조정대상 지역이어도 일단 주택이 있으셔도 중도금 대출 같은 경우에 처분 조건으로 이제 가능하고요. 뭐 지금 전체적으로 이제 시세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뭐 1억 5천에서 1억 2천 뭐 이렇게 되고 있어요. 그리고 1억 뭐 저층 같은 경우에는 1억도 있는데 거의 이제 1억 매물은 이제 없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그 옥정 신도시에 현재까지 이제 입주 이제 세대수를 좀 정리를 했습니다. 2창 뭐 7단지, 뭐 13단지, 뭐 대우 푸르지오, 뭐 천년나무 이렇게 이제 되어 있고요. 지금 현재 대방 노블랜드 1차가 1월 달에 이제 입주가 됐고, 모아미래도도 이제 3월부터 이제 입주가 시작이 됐는데, 현재 입주 세대수는 21,703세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2023년도에 입주 예정인 아파트가 있습니다. 예, 중흥부터 이제 시작을 해요. 중흥, 그리고 디에트르, 대성, 이지더원, 유림, 제일풍경채 2블럭하고 1블럭, 그리고 한신, 디에트르 이제 3차까지 해서 2023년도에 한 10,000세대 정도가 이제 입주가 예정이고요. 그리고 세대수는 여기가 계획 인구수는 전체 이제 42,000세대인데 이거를 이제 100%로 가정을 했을 때 2023년도 상반기 세대수 이제 77%까지 이제 달성할 예정이에요. 지금 현재 세대수는 21,703세대니까 2.3이나 2.5 정도로 만약에 곱하게 되면, 네, 지금 54,250 한 7명 정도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이제 플러스 알파라고 이제 생각해야 되는 게 이제 단독주택 입주민들까지 이제 플러스가 된다면 약 한 제 생각에는 한 6만 명 거의 이제 가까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이버 부동산하고 제가 이게 만든 표 보고서 한번 말씀드렸는데요. 정말 많이 인구가 늘었습니다. 그리고 또 2023년도 앞으로 뭐 1년 뒤인데 그때 이제 상반기나 이제 하반기 되면 정말 인구수 많이 늘어날 것 같고요. 그리고 앞으로 저희 이제 상가 지역도 한번 관심 유념 있게 보고요. 그리고 얼마 뒤면 저희 그 위쪽으로 이제 북쪽에 있는 R2 부지, 단독주택 부지도 이제 분양을 예정합니다. 거기는 이제 2가구에 50에 이제 100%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고, 주거 이제 전용으로 이제 들어가니까 이런 이제 땅 문의도 요즘에 좀 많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전화 주시고요. 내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